안녕하십니까. 박이숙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소형 토지를 개발한 사례를 하나 올려보려고 합니다. 토지의 가치가 올라가는 경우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나는 가만히 있는데 주변에 이제 개발행위가 진행되거나 또는 주변에 개발 호재가 뜨거나 뭐 이런 상황이면 내 토지 가치가 올라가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주변은 그냥 가만히 있지만 내가 내 토지에 개발행위를 해서 토지의 가치를 올리는 경우, 두 가지가 있고요. 이 두 가지가 이제 중복되게 되면 조금 더 가격이 많이 올라갑니다. 개발행위는 무엇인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56조에 5가지를 정해놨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건축물의 건축이나 공작물의 설치. 그 다음 두 번째는 토지의 형질 변경. 토지의 이제 형상을 바꾸는 어떤 행위를 형질 변경이라고 하는데요. 절토나 성토나 뭐 포장, 정지 이런 행위를 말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토석의 채취, 그 흙이나 모래나 자갈 같은 걸 채취하는 행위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토지의 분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관리지역이나 녹지지역이나 자연환경보존지역에서 1개월 이상 물건을 쌓아놓는 행위, 이런 것들을 개발행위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요 행위를 할 때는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건축물의 건축, 그 다음에 토지의 분할, 요거를 이제 중개업 시장에서 가장 많이 보게 되는 사례입니다. 이제 건축을 주로 해서 토지의 가치를 올려서 이득을 보는 분들이 바로 이제 건축업자들이고, 토지의 분할을 해서 이득을 보는 사람들이 이제 기획부동산들이 있죠. 제가 오늘 이제 올려드릴 사례는 평택 고덕신도시의 그 반도체 공장 주변에 있는 방축리에 있는 토지고요. 이 토지주는 한 10년 전에, 그러니까 고덕신도시 계획만 나왔을 때 이 토지를 매입을 했습니다. 물론 매입할 때도 이제 큰 임야를 분할해서 판 거를 사셨죠. 그리고 이제 내버려 뒀다가 최근에 이제 반도체 공장 4기 공사까지 하면서 그 공사 인원과 또 이제 신도시 상주 인구가 늘면서 인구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주택의 수요도 많이 높아졌고요. 상가나 창고의 수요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토지 자체가 그 반도체 공장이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창고나 다가구를 지으면 임대 수입이 높을 지역입니다. 근데 이제 다가구를 짓게 되면 건축비가 굉장히 많이 오른 관계로 너무 이제 힘들기 때문에 최소한의 비용으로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창고나 근생 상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종 근생으로 허가가 나는 그 외관은 창고형으로 쓸 수 있고, 이 건축물의 용도는 이제 일종 근생 상가로 해서 올린 경우입니다.
네, 요거에 관한 구체적인 이제 내용과 그 사례를 제가 만든 PPT 자료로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평택 고덕신도시 방축리 창고개발 사례. 자, 이제 토지 개요를 한번 보시면 주소는 평택시 고덕면 방축리 271-17번지입니다. 지목은 임야고요. 대지의 크기는 149평. 이거는 도로 지분을 포함한 크기입니다. 지금 요 사진에 보시면 요게 이제 평택 캠퍼스 삼성 반도체 공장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요 도로는 고속도로인데 평택제천 고속도로고요. 토지는 요쯤 있는데 여기 이제 요 창고가 물류창고로 쓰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고덕 IC 나가는 톨게이트고 첫 번째 진입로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좀 자세하게 항공사진을 보시면 이게 이제 고속도로고 밑에 이제 6차선 대로를 쭉 따라 나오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고덕 IC고요. 그 다음 첫 번째에서 이제 진입하면 이 부분이 거의 다 임야인데 여기 이제 도로를 따라 들어오면 바로 이 토지에 해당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요게 근생 상가들이거든요. 여기나 여기나 여기. 자, 여기는 지금 한바식당이나 또는 사무실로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지금 요것도 이제 신축한 지 좀 몇 년 됐는데 그동안 공실이 많이 났다가 최근에 거의 다 임대가 완료되고 있고요. 이쪽 이제 전면부에 있는 식당들이 항상 사람이 많죠. 그리고 지금 요 지역은 이제 방축리에 해당되고 요 도로 옆은 국리에 해당되는데 국리에 여기 보시면 도로 포장되어 있는 요것도 개발행위를 해서 토지를 이제 분할해 놓은 건데 이쪽도 최근에 이제 상가나 근생, 창고, 건축 엄청 많이 되고 있습니다. 요 방축리는 성장관리 방안이 주거용으로 됐기 때문에 창고나 공장은 건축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이제 상가 근생으로 지으시고 창고로 쓰시는 수밖에 없고 이제 주택은 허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현장 사진 보시면 최근에 이제 여기 지어진 건물이 몇 개 더 있고요. 이제 토지 가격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2011년 6월 달에 매입을 했는데 그때는 평당 100만 원에 산 겁니다. 그 다음에 2020년이 되었을 때는 그 주변에 이제 토지 시세가 평당 300만 원 정도 거래됐습니다. 이때는 이제 삼성반도체가 어떤 상태냐면 1기와 2기가 완료돼 가지고 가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22년 가을이 됐을 때는 삼성반도체 공장은 3기, 4기가 공사를 시작해서 공사 인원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졌습니다. 이때 이 토지 주변의 가격은 평당 600을 준다고 해도 파는 토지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토지 가격의 변화를 한번 보시면 11년부터 20년까지 9년 동안에 이렇게 올랐는데 20년부터 22년 동안 2년 동안에 요 오른 폭만큼 더 올랐지 않습니까? 이래서 제가 이제 전에 올린 영상 중에 토지 신도시 주변에 토지 투자를 할 때는 도시가 완성됐을 때 훨씬 많이 오르고 빠르게 오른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기다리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 토지주분도 평당 600만 원에 팔려고 하다가 이제 뭐 양도세 내고 뭐 하면 생각보다 수익이 적고, 이 지역 자체가 아까 보신 지역 자체가 만약에 6기 공장이 완성되고 고덕신도시가 완성되면 평당 1,000만 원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이제 그때를 바라보고 그냥 상가를 지어서 임대를 하자 이렇게 결정하신 겁니다. 자, 창고를 신축하는 비용은 어느 정도 드냐면 지금 토지에서 대출을 받아서 다 충당을 하셨는데요. 대출 이자는 4%를 내야 돼서 한 달에 54만 원을 지출을 해야 됩니다. 일종 근린생활시설이고요. 건평은 44평을 건축합니다. 평당가는 건축비는 370만 원이고요. 그래서 1억 6,200. 건축비 모두를 토지에서 대출을 받은 거죠. 그리고 요렇게 만약에 창고형으로 지었기 때문에 370인데 근린생활시설처럼 뭐 유리를 좀 많이 넣고 층고를 좀 뭐 안에 인테리어를 좀 해주시고 하시면 조금 더 나올 수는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짓자마자 임대가 완료됐는데 삼성 협력업체 사무실로 임대가 다 나갔습니다. 자, 평당 5만원에 임대가 나갔는데요. 보통 창고는 2만원, 3만원에 보통 나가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신축이고 위치가 아주 좋기 때문에 5만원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월세는 220만원을 받게 됩니다. 자, 창고의 외부 모양을 보시면 요 앞에 마당에 이제 단독 마당이기 때문에 여기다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임차인이 결정을 한 겁니다. 고덕신도시 안에 사무실이 있었는데 주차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거기서 지금 이 창고로 이전하시는 겁니다. 자, 내부도 평범한 창고처럼 바닥 깨끗하게 에폭시 처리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개발행위에 관한 좀 사례 하나를 제가 정리를 해드렸고요. 요 이제 창고나 상가 같은 걸로 이제 성공한 케이스는 그렇게 평범한 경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주택들을 많이 하셔요. 주택들이 이제 임대에 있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는 이제 주택 부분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